안녕하세요. 고산식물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오전에 일을 보고 아, 늦게 입산했습니다. 지금 어, 시간이 한 열한 시 넘었을 겁니다. 열한 시 조금 넘었을 것 같은데 아, 늦게 지금 올라왔는데요. 지금 오늘 곳에 따라서 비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비 안 오는 곳 쪽으로 왔는데 아, 지금 막 비가 조금씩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큰 비가 아니기 때문에 예, 또 산에 예, 어, 뭐랄까 생각했던 그 목적물이 있는 한 칠백에서 구백까지 올라갔다 아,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볼 것은 올능입니다. 올능이. 아, 그리고 뭐 참싸리버섯, 아, 그의 버섯들 한번 보려고 합니다. 또 송이가 있으면 송이도 보고요. 에, 올해 들어서 이 산은 오늘 처음 왔습니다. 처음 왔는데요. 음, 오늘 어떤 인연들이 기다릴지 궁금합니다. 에, 끝까지 힐링 시청하시고 어, 대리만족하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누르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칠 점 사인지 세 살 못 산지 저거. 야, 올라가면서 이렇게 봅니다. 아, 오우, 오메, 통통하네 진짜. 아, 보십시오 저거. 통통한 거 보십시오 저거. 아, 길기도 길고. 아, 이거 보십시오. 어우, 아, 참. 야, 조심해야 됩니다. 이 버섯 산행할 때 아까 올라오면서 말벌 집도 봤는데, 아, 도로가에서 말벌 집을 봤는데 말벌도 조심해야 되고 뱀도 조심해야 되고. 아, 어우, 저 무늬 보십시오 지금. 칠 점 사 같습니다. 칠 점 사. 아, 아이고. 뱀은 무서운 것보다도 징그럽습니다. <laughs> 야.
야, 비가 제법 쏟아집니다. 아, 이쪽은 흐리다고 했는데 비가 지금 엄청 쏟아지고 있습니다. 야, 저게 뭔가요, 저게? 아, 만가닥 버섯이네요, 만가닥. 야, 큽니다. 어우, 야, 만가닥. 크죠? 아, 아, 큽니다. 어, 올해 들어서 이렇게 큰, 어, 신연기색 만가닥버섯, 어, 처음 봅니다. 그리고 이거 이렇게, 에, 이렇게 조그만하게 나와 있고요. 아, 그래도, 아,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면서 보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어, 연기색, 흰연기색 만가닥버섯은, 어, 보호종입니다, 보호종. 예. 예, 보호종이지만 이게 진짜 맛있는 버섯입니다. 아, 좋습니다. 아, 이 아이도 만가닥 버섯입니다. 흰연기색 만가닥. 근데 이놈은 이렇게 다 펴가지고, 예, 또 일부 지금 이렇게, 예, 썩어가고 있네요. 주저앉았습니다. 예, 자연이 들어갑니다. 아, 사람들이 여기를 아예 안 왔다 가는 것 같습니다. 보호종이라고 해도 사람들이 막 맛있으니까 다 채취해 갑니다. 아, 우리나라 법도 바뀌어야 됩니다. 어, 허울뿐인 이, 이 산림법, 환경법 뭐 검토해봐야 할 사항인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게 잡싸리도 나왔네요. 이렇게 이쁘게 나왔네요. 아, 비가 아까 한바탕 쏟아, 쏟아붓더니, 아, 지금은 약간 소강 상태인데요. 아, 아, 시원합니다. 아주 비 한번 쏟아지고 나니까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해발 지금 육백입니다. 육백. 어, 여기 소나무가 있으니까 한번 송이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어, 살펴보겠습니다. 어디서 갑자기 튀어나올지 모르는, 예, 상황이니까요.
야, 이 버섯이 벌써 나왔네요. 이 버섯은 독버섯이신 노란다발버섯입니다. 노란다발버섯. 아, 이거 예, 위험한 버섯입니다. 이거 드시면 안 됩니다. 아, 이게 노란다발버섯 독버섯입니다. 아이고, 저 앞에, 저 앞에 사람 보이지도 않고 먹구름이 잔뜩 껴있고 운무로 가득 차고, 아유, 하늘도 그냥 시커멓네요. 비가 지금 엄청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 비옷도 안 가져왔습니다. 비 안 올 줄 알고. 올라올 때만 해도 아유, 비 올 거라, 비가 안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그래도 뭐 숲속에 있으니까 아, 비는 덜 맞고 시원합니다. 아, 천천히 안전하게 한, 한 팔백에서 구백까지만 올라갔다가 내려오겠습니다. 아, 뭐 비가 엄청 쏟아집니다. 지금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여기, 여기서부터 해서 저 위에 지능선 봉우리까지 양쪽 좌우로 어, 에, 올능이가 나오는 지역입니다. 아무튼 어, 다른 산보다는 여기가 좀 빨리 나오는 편입니다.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뭐 빨리 나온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아무튼 이쪽 방면에서는 여기가 첼로 빨리 나온, 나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아, 이 비가, 이 비 때문에 또 포자가 예, 많이 형성될 것 같습니다. 후, 한번 이제 천천히 좌우로 살펴가면서 한번 예, 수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잡싸리입니다. 잡싸리. 잡싸리도 이렇게 줄로 놨네요. 줄로. 저 앞에까지 줄로. 이렇게 줄로 잡싸리가 예, 줄로 놨습니다. 줄로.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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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가 올능이 나는지는 제가 채취해서 아는 게 아니라 제가 요 능이 보러 몇 해 전에 왔었습니다. 그래서 능이 좀 따가지고 내려오다가 한 분을 뵀는데 그분이 막 사진을 보여주더라고요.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그분이 여기 자기는 뭐 팔월 이십일 넘어서 와갖고는 여기 항상 올능이 딴다고, 막 이 산하고 또 뭐 건너편 산 어디 어디 해가지고 뭐, 뭐 사오십 킬로미터, 뭐 많은 때는 사오십 킬로미터, 뭐 이삼십 킬로미터는 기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알게 됐습니다. 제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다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몇 해 동안 계속 또 여기 와봤는데 꽝 쳤습니다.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올해는 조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야, 이제 비가 그쳤고요. 에, 간단하게 아까 쉬면서 행동식을 먹고 또 지금 이렇게 수색을 하고 있습니다. 아, 분위기 좋죠? 아, 여기는 지금 한 팔백 지점, 팔백 미터쯤 됩니다. 해발 팔백 미터. 아, 그냥 분위기하고 지금 선선한 날씨 때문에 뭐라도 하나 바로 보일 것 같은 느낌이 오는데 아직은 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지금 저 앞에 봉우리, 거기가 이제 끝지점입니다. 거기서 더 올라가도 되고 또 자로 돌아도 되고, 아, 그러는데 지금 너무 늦게 올라와 가지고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 앞에, 이 앞에 이 날등 주변으로 해서 내려가면서 아, 건너편 쪽 이렇게, 예, 보면서 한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리하게 뭐 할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아, 지금 뭐 능이철도 아니고요. 오늘은 능이를 정찰, 올능이 나왔나 나왔나 보러 온 거니까. 이야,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 이 앞에 있죠? 나무에 달려있죠? 아, 아까 저기서 이렇게 쭉 능이 있는가 보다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봤는데 뭐 나무에 하얀 게 있더라고요. 와서 보니까 긴가민가 했는데 노루궁뎅이가 맞습니다. 야, 이천이십이 년 첫 노루궁뎅이를 봤습니다. 노루궁뎅이. 야, 노루궁뎅이. 지금 비에 아까 온 비로 조금 젖었네요. 아, 그래도 많이 성장을 했네요. 야, 이천이십이 년 첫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 노루궁뎅이 버섯은 어, 어, 함유된 그 물질이 아, 엄청 좋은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치매 예방, 그다음에 위염, 위암에도 좋다고 알려진 아, 버섯입니다. 아, 한번 올라가서 채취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금방 채취한 아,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 아, 그래도 생각보다 아, 비에 많이 젖지는 않았네요. 아, 뽀송뽀송합니다. 야, <laughs> 이 노루궁뎅이 버섯도 참 신기합니다. 노루궁뎅이 버섯은 말 그대로 어, 노루의 엉덩이, 엉, 노루 엉덩이 보면 꼬리도 짧아가지고 하얗게 복실복실하게 생겼지 않습니까? 어, 노루 궁뎅이 닮았다고 해서 말 그대로 <laughs> 어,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
참 좋은 버섯입니다. 이게 말려가지고 물 끓여 드셔도 좋고, 아, 이거 그냥 살짝 데쳐가지고 기름장에 찍어 먹어도 되고, 어, 생으로 드셔도 됩니다. 근데 생으로 많이 먹으면 배, 배탈 날 수가 있으니까 살짝 데쳐가지고 숙회로 먹어도 되고요. 야, 이제 누룽쟁이가 나오는 거 보니까 가을이 시작됐습니다. 아마 좀 있으면 이제 능이가 온 산을 덮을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여기 분위기 좋죠. 야, 나무도 띄엄띄엄, 갈참나무, 신갈나무도 이렇게 빽빽 있는 게 아니라 띄엄띄엄 있고요. 이 날등, 지능선 날등에서 어, 이렇게 내려와 약간 사면인데, 여기 보면은 어, 부엽토도 많지도 않고 땅도 어, 단단하고, 일단 나무가 빽빽이 있으면은 음, 예, 능이버섯들이 자, 자생하기에 힘듭니다. 이게 나무가 띄엄띄엄 있고, 그리고 지금 바람도 잘 불고 통풍도 잘 되고 시원하고, 이건 뭐 백 퍼센트 나옵니다. 백 퍼센트. 이런 데는 뭐 쌀이버섯이고 능이버섯이고 백 퍼센트 나온다고 봐야 됩니다. 아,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아무튼 오늘 여기 뭐 정찰 해러 왔지만 또 칠 일에서 십 일 후에 한번 와야 됩니다. 여기가 좀 빠르기 때문에. 아, 바위지대를 만났습니다. 바위지대. 예, 바위지대 사이에 아, 아, 소나무들이 있네요. 예, 조심스럽게 올라가면서 송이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배설물 있죠? 어, 배설물 이거는 아, 산양들, 산양들 똥입니다. 산양 배설물입니다. 산양들. 예, 산양들이 사는 산입니다. 하, 예, 산양들은 또 이런, 예, 바위지대 이런 데에서 많이 왔다 갔다 합니다. 예전에 대암산에서도 봤었고, 양구 대암산, 양구 사명산에서도 보고, 어, 뭐 그 인제 양구 쪽에서 어, 산행을 하다가, 예, 산양들을 많이 봤습니다. 아, 저 소나무 엄청 굵네요. 아, 지금 송이가 있나 보고 있습니다. 송이는 소나무하고 멀리 떨어져 있어도, 어, 멀리 떨어진 박달나무라고 있습니다. 박달나무가 많으면은 소나무 있는데 박달나무가 많으면 박달나무 밑에 송이가 많이 납니다.
어, 비가 또 오기 시작합니다. 아, 지금 먹구름이 또 잔뜩 낀 거 봐갖고는, 아, 시간이 갈수록 비가 많이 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간이, 아, 지금 네 시 반, 아, 다 됐습니다. 네 시 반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아, 내려가는 시간도 있고, 아, 그래가지고 이제는 저 봉우리가 아까 왔던 봉우리지 않습니까? 올능이 나는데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면서 이제 또 버섯들 한번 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싸리는 다 잡아갔습니다. 아, 이거 참싸리 다 많이 나는 지역인데 참싸리는 다 잡아갔습니다. 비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이 지능선으로 내려왔는데요. 아, 바위지대하고 소나무가 많은데, 아, 송이를 보고 있는데 송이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아, 아직 송이 뭐 능이 다 이르죠. 에휴, 조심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급경사입니다. 급경사. 에, 거의 다 하산을 했는데요. 이 막판에 흰 깔때기 버섯들이 이렇게, 와, 새끼들도 많이 이렇게 유생들도 많고, 저기 보면 완전히 핀 것들도 있고요. 에, 그렇습니다. 아, 여기서 오늘 산행을 마무리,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늦게 왔고 비도 많이 오고, 아, 비가 지금은 약간 그쳤는데요. 아, 그래도 지금 비가 더 많이 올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아, 올능이 보러 갔는데 올능이는 보지 못하고요. 개능이 유생 보고, 그 다음에 보라싸리도 아예 못 봤습니다. 사람들이 다 가져갔고요. 잡싸리하고 노루궁뎅이하고 흰 연기색 만가닥버섯 이렇게 봤습니다. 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에, 조, 구독, 좋아요 꾹 누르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